자, 다음 원자단의 의미. 원자단. 원자단은 영어로 radical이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을 했는데 원자가 단체를 이루어서 구물구물 뭉쳐있다. 그런데 분자가 되지 못했어요. 사람 구실 못한 겁니다. 쉽게 말하면. 조폭들처럼 뭉쳐있어요. 사람 구실 못합니다. 구물구물 뭉쳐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체를 형성했는데도 불구하고 분자가 되지 못해서 나 뒤지는지도 모르는 칼을 품고 다닌다. 라디칼이다. 이렇게 불러요. 이것은 재밌는 게 뭐냐면 원자끼리 결합을 해 있는데 분자가 되지 못하고 결국에는 뭘 하고 있냐면 팔각형은 갖췄는데 전기, 성질, 꼬라지를 내고 있는 걸 말해요. 종합을 하면. 그래서 전기 꼬라지 내고 있으면은 분자가 된다 못 된다? 못 되는 거죠. 근데 희한하게 이게 경찰력을 동원해서 해체하려고 해체하려고 해도 이 뿌리가 잘 안 뽑혀. 끼리끼리 붙어 댕겨요. 공부 안 하는 사람은 안 하는 사람끼리 붙어 댕기듯이. 한 사람은 한 사람끼리 붙어 댕겨요. 안 한 사람은 안 한 사람끼리 붙어 댕깁니다. 여러분 잘 판단을 잘 해보셔. 이 짝꿍이 공부를 좋아하는가 아니면 놀기 좋아하는가. 근데 나는 하고 싶은데 짝꿍이 놀기 좋아한다. 그럼 얼른 자리를 옮기세요. 자, 어떤 것이 있는가 보죠. 네, 대표적인 원자단 몇 가지는 이름을, 명칭을 외우셔야 되고, 이유가 뭐냐면은 원자단은 잘 분리가 되지 않는다. 웬만하면 특이한 경우 빼놓고는. 어때요? 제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사회에서도 조폭들이 조직을 스스로 알아서 개과천선해서 앞으로 착하게 살자 그렇게 해서 기자회견하고 스스로 해체한 거 보셨습니까?
못 봤습니다.
네, 원자단은 그렇지가 않다. 이게 꼭 붙어 댕겨요. 그래서 경찰서에 가면 블랙리스트가 탁 단체마다 이름이 써졌어. 예? 어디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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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파, 개파 이렇게 써졌다. 이것도 똑같아요. 불러주는 이름이 있고요. 꼭 붙어 댕긴다. 웬만하면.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O하고 H가 한 개씩 만났어. 아, 이거 공교롭네. 원래 O는요, 산소죠.
네.
산소인데, 산소 아닙니까? 산소죠?
네.
수소는, H는 뭐예요? 수소죠?
네.
누가 세요?
산소.
산소. 위에다 한번 족부터 써보죠. 산소, 6족, 육산화. 그래서 분단별로, 족별로 외워야 돼요. 바로바로 튀어나오려면. 수소는 몇 족이죠?
예.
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이제 이런 것을 공부할 때는 첫째, 뭘 떠올린다? 네?
주기율표.
주기율표에서 몇 쪽인가 떠올린다. 알겠죠?
예.
두 번째, 누가 센가? 한마디로 전기 음성도와 또 이온화 경향, 누가 약한가를 서열을 정해라.
예.
그래야지만이 뺏고 뺏기는 관계가 정확하니 구별이 된다. 밑에 2번은 누가 뺐냐 누가 뺏기느냐를 갖다가 정할 수가 있고, 1번을 보는 이유는 몇 쪽이냐가 뺐더라도 몇 개 뺐냐, 에?
예.
뺏기면은 몇 개 털리느냐, 이것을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1분단에 있는 것들은 털릴 때는 한 개를 털리고요. 2분단은 몇 개? 두 개 털려요. 7분단에 있는 것은 뺐더라도 몇 개? 한 개를 뺏어와서. 왜? 팔각형을 갖추려고 하니까. 여기서 팔우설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내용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미 배웠던 내용을 어때요? 계속 조합해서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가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예.
자연에서는 예외가 있다 없다?
없다.
예외 없다라고 생각하고 공부하란 말이에요. 화학은. 알겠죠?
네.
자, 밑에다 센 약을 써요. 에?
예.
센 약. 이렇게 써요. 센 약 해주는 이유는 뺏어먹는다. 약은 털린다. 센 놈은 6쪽인데요. 야들은 2개 뺏어먹으려고. 그렇죠?
예.
여기 마이너스 2라고 쓴 것은 모자란다는 표시가 아니죠?
네.
전자 2개를 마저 뺏어서 팔각형을 채우려고 한다. 아시겠죠?
네.
1분단은 하나 털려서 플러스 1이 되려고 한다. 그렇죠?
네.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1이 나와요. 계산기로 치면. 즉 OH는요. 항상 붙어 있는데 마이너스 1의 성질이 되어서 이온, 음전기 성질을 띠는 이온 상태가 될 망정 분자는 못 돼요. 아시겠어요?
예.
이해되십니까?
예.
자, 그래서 요건 통째로 마이너스 1의 전기 성질을 띠는. 그래서 요걸 보고 명칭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수소와 산소가 붙어있는 전기 성질을 내고 있는 이온이다. 그렇게 말해요. 알겠죠? 이온자를 띠기도 하고요. 예? 수산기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예.
뭔 끼라고요?
수산기.
이것을 영어로 읽으면 수소가 hydrogen. 수소가 뭐라고?
하이드로.
이거 수소고요. 산소는 영어로 옥시전 그래요. 네? 알겠죠?
네.
주부들이 빨래할 때 빨래 끝! 클린 하잖아요. 제가 이제 앞글자까지 오면은 CF 간접 광고가 되니까 클린 그러죠. 그때 으히 한 것이 산소예요. 산소방울이 나와서 표백작용을 한다는 뜻이에요. 살균도 하고. 그래서 이것을 hydroxy, 그래서 히드록시라고 해요. 히드록시기 이렇게도 불러요. 이 기자가 붙어있는 이유는 뭔 성질을 띠고 있다?
전기.
전기 성질 띠고 있다라는 표시예요.
네.
알겠죠?
예.
이해하셨나요?
네.
자, 이게 화합물 형태가 될 때는 끼자 떼고 수산 그것만 이름을 붙여줘요. 이게 이름이에요. 수산. 수산하고 다른 건 뭐 암모늄하고 붙었다는 거. 수산화 암모늄 이런 식으로. 알겠죠?
네.
어려운 거 없죠?
예.
자, 이것은 분자다 아니다.
아니다.
전기 성질 꼬라지 내니까 분자다 아니다.
아니다.
아이, 다시 해야 돼. 분자가 되려면 전기가 성질을 꼬라지 내야 돼, 안 내야 돼요?
아니에요.
전기 성질을 내고 있으니까 이것은 분자가 아니, 여기 써놨잖아요. 분자는 아니다.
예.
분자 아니다.
예.
그러면 분자가 되게 하려면 전기 꼬라지를 없애줘야 될까? 아닙니까?
네.
맞죠? 그렇겠죠?
예.
따라서 이것이 분자가 되려면 이 마이너스 1의 전기 꼬라지를 없애줘야 돼요. 그렇죠?
네.
분자가 되려면 플러스 1을 만나야 된다.
네.
이해되십니까?
네.
왜 플러스 1을 만나야 돼?
하나.
마이너스 1을 달래주려면 플러스 1을 만나야지만이 해소가 돼요.
네.
제가 마이너스 그러면 음, 플러스면 양, 그래서 음양이라고 그랬고, 음, 노처녀가 한 명 있는데 달랠래 가요. 양, 노총각이 한 명 가서 짝짝꿍 돼야지 이 해소가 돼요. 알겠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이미 음양 짝이 있는 부부가 되어 있는, 음양 되어 있는 부부가 있는 유부남이 가면 안 돼. 노총각이 가야 돼. 알았죠?
네.
자, 그래서 여기다 적어보자는 거예요. 플러스 1을 만나야 된다. 플러스 1은 주로 어디가 있지요?
그렇죠.
어디가 있더라? 주기율표에서 1족.
1조. 1조.
주로 1족을 만난다.
수산화.
주로 1족. 예?
네.
알았죠? 그럼 1족을 여기다 써놓고 봐요. 1족. 수, 리, 나, 칼. 어?
네.
알겠죠?
네.
그리고 OH 써봐요. OH는 마이너스 1이고 1족은 다 대부분 뭐예요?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된 거죠.
네.
그러겠죠?
네.
여기서 H, OH, Li, OH, Na, OH, K, OH 이렇게 쓰는 거죠. 아시겠죠?
네.
읽을 때는 거꾸로.
수산화 수소.
읽을 때 수산, 기는 띄고 가운데 화합되어 있다. 넣고
그래서
수소. 수산화수소는 명칭이 산화수소라고도 해요. 왜? H2O니까. HOH가 뭐예요? 결국에는 H2O잖아요.
H2O. 네.
산화수소라고도 읽어요. 예?
네.
알겠죠?
예.
이것을 생활 가운데서는 화학 명칭은 아니고 우리 일반 생활에서는 주부들이 부를 때는 워터 그렇게 부릅니다. 물. 이해되셨죠?
네.
요것은 수산, 끼하고 화합이 되어 있는 무엇이다?
리튬.
리튬이죠. 요것은 수산, 끼하고 화합이 되어 있는 무엇이다? 나트륨이다. Na. 요것은 수산, 끼하고 결합되어 있는 칼륨이다. 그렇게 말하고요. 특별히 수산화 나트륨을
가성소다가
가성소다라고 해요. 가성소다. 명칭 외우셔야 돼요. 이걸 물에 풀어놓은 걸 보고 양잿물이라고 해요. 양잿물은 어원이 있어요. 서양에서 온 양놈들이 갖고 온 잿물이다 라고 한 거예요. 잿물은 뭐냐면은 볏짚 같은 재를 태우면은 볏짚 속에 이 식물의 줄기 속에 이런 무기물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무기물질. 땅에서 흡수한 이런 무기물질 성분이 식물의 줄기가 있는데 재를 태우면은 그런 걸 태우면 재 속에가 이런 성분들이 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깨끗한 천에, 촘촘한 천에다 재를 올리고 물을 쫙 적시면 커피 바리스타가 내리듯이 그렇게 받치면 밑에 잿물이 나오는데 그 잿물 성분 중에는 이 리튬, 나트륨, 칼륨 이런 것들이 물에 녹아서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뭐 칼륨 이런 성분들이 물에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러면 이런 것을 이제 산과 알칼리 수업을 안 나왔으니까 그런데 알칼리입니다. 이게 알칼리. 다른 말로 하면 비누예요. 강력한 비누. 이 잿물을 깨끗하게 강보 천으로 해서 또 한 두어 번 걸르면은 진짜 재가 완전히 가시고 깨끗한 물만 남는데, 빨래를 할 때 그 물을 섞어서 삶으면 거품이 엄청나게 많이 나고 때가 잘 져요. 알칼리 성질이 그거거든요. 비누를 분해하는 거, 기름을 분해하는 거. 기름을 잘게 쪼개버려요. 분해해요. 그러니까 옷에 묻어있는 사람 그 기름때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다 분해가 되어서 싹 벗겨지죠. 때가 벗겨지는 거예요.
네.
알겠죠?
네.
근데 한국 사람들은 조선시대 때는 이걸 재를 태워서 천으로 받쳐서 물을 받아가지고 아이 절차가 복잡하잖아요.
네.
아 근데 구한말 때 말이죠. 서양에서 온 사람들 딱 보면 숟가락으로 물을 딱 하얗게 됐는데 쫙 떠갖고 물에 씩 녹여갖고 아이 빨래를 기가 막히게. 우리는 진짜 복잡하게 해요. 예, 서양 놈들이 갖고 온 잿물이다. 그래서 양잿물, 수산화 나트륨. 알겠죠? 이것을 식용유나 기타 등등 폐비에다가 이걸 넣으면 어떻게 되냐? 굳어요. 딱딱하게. 두부처럼. 시중에다가 팝니다. 처음에는 썰어갖고 팔면 빨래비누. 향료를 좀 넣고 예쁘게 모양 따듬어서 넣으면은 미용비누, 세수비누, 비누죠. 이게. 알겠죠?
네.
비누 만드는 데 쓰이는 가정소다. 이러면서 하나씩 배우는 거예요. 안 어렵죠?
네.
참 쉬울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2족을 만나면 어떻게 OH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쵸?
예.
그러면 2족을 만나면 2족은 플러스 2죠.
네. 네.
플러스 2면은 OH가 몇 개가 붙어야 되냐 하면은 2개가 붙으면은 돼요. 그러면 OH가 2개가 붙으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네.
여러분 지금 화학할 때 덧셈 제가 그래서 8 이상 안 넘어간다고.
예.
네.
어?
네.
만약 OH가 2개라면은 이게 몇 개라면은 2개라면은 그러면 마이너스 뭐가 된다?
2개. 2.
2가 된다. 하나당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겠죠?
네.
아니 그라이도 분자가 못된 마이너스 1짜리가 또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래서 만약 2개면은 2족을 만나면 돼요. 그렇죠? 2족 써보죠. 2족은 전자를 많이 뺏겨서 주로 뭐가 된다? 플러스 2가 된다.
플러스 2.
그러면 OH는 주로 뭐예요? 마이너스 1인데 이게 몇 개?
2개.
2개가 만나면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렇겠죠?
네.
그래서 2족이 뭐냐면 배,
가.
마, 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 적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요것을 포장해갖고 몇 개다? 2개다 표시해 주는 거예요.
읽을 때는 이 수산화 그렇게 안 읽어요. 수산 성분과 베릴륨 성분이 화합되어 있다. 그래서 뭐냐면 수산화 베릴륨, 수산화 마그네슘, 수산화 칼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도 안 어렵죠?
네.
이거 어렵다 그러면 안 됩니다. 3족하고 만나면 이게 3개 만납니다. 수산화 알루미늄. 알겠죠? AlOH3 가로로 묶어서. 그래서 딱 보면은 읽을 줄을 알아야 돼. 이 성분, 이건 통째로 읽어줄 때도 통째로 읽어줘야 돼. 수산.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걸 잘못 읽어갖고 수소화, 수화, 산화, 베릴륨 이렇게 안 읽는다고요. 수산 한꺼번에 읽는 거예요.
네.
수산. 그리고 앞에 원자 읽어주고 뒤에서부터 읽으니까 아시겠죠?
네.
이런 원리를 지킨다. 이제 이게 다 어디서 나오냐? 처음에 배웠던 이거에서 나오죠. 주기율표. 족. 그리고 누가 세냐 약하냐. 이것만 정확하게 암기하고 이해하고 있으면 어때요? 누가 뺏기냐 뺏기냐, 몇 개를 뺏을 것이냐, 몇 개를 털릴 것이냐, 그것만 알면 이게 분자가 되냐 안 되냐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네.
참 쉽죠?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NH4라고 하는 원자단이 있어요. NH4면 N은 질소를 말합니다. 질소죠?
네.
질소인데 질소는 몇 족이에요? 주기율표에서 5질인 5족입니다. 그렇죠? 맞나요?
네.
수소는 1 수리나칼 1족이죠.
네.
여기서 질소와 수소 성분 중에서 누가 세냐? 질소가 세죠. 왜? 질소는 서열 3위, 포온영부 탄화요소 인기. 외웠던 걸 다 활용해야 돼요. 요것만 활용하면 돼요. 몇 족? 음성소 순서, 이온화기능 순서. 이걸 떠올리면 제가 다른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아요. 자, 질소는 포온영부 서열 3위죠. 엄청나게 높으신 분이죠. 센. 약. 구분해놓고 봐요. 5족이니까 센 놈은 뺏어먹으려고. 그쵸?
네.
그러니까 몇 개 뺏어요? 5개? 5족인 게?
네.
3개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 전자 3개.
수소는 1족이죠.
네.
1족은 하나씩 털리죠.
네.
털리는 것이 몇 마리 있어 총?
네 마리.
그러니까 플러스 1. 전자 하나 털리면 양성자 하나 짝이 없는 거죠. 플러스 1짜리 몇 마리?
네 개.
곱하기 4마리. 계산기를 뜯어버리세요. 뜯으면 뭐가 나와? 플러스 1이 나와. 알았죠?
네.
그래서 NH4는 분자 된다 못 된다?
된다.
분자 아니에요.
네.
분자 아니에요.
네.
알겠죠? 이것은 꼭 플러스 1이 된다. 그리고 이건 통째로 이름을 뭐라고 하냐? 암모늄기 그렇게 말해요.
암모기.
예, 나중에 화합물 명칭에서는 암모늄 이것만 쓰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암모늄기 그렇게 말해요. 뭘 만나야 돼요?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네? 네, 그렇죠. 마이너스 1을 만나야 분자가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마이너스 1을 만나야지 분자가 된다. 마이너스 1은 주로 어디가 있어요?
7조.
몇 쪽에 있다?
7조.
7쪽에 있다. 주로 몇 쪽? 7쪽. 다 배웠던 이것만 계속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벗어난 게 있나요? 없나요? 지금? 여러분 공부하고 있는데 벗어난 게 없어요.
없습니다.
이래서 화학은 단추를, 첫 단추를 잘 깨면은 그냥 주구장창이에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자꾸 올리다가 중간에 이빨 빠졌어요. 채워져 안 채워져요?
안 좋습니다.
안 채워져요. 수업 빠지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빨 빠졌다는 표현이 그거예요. 채우는데 중간에 이빨 빠졌으면 자꾸 고장난 거예요. 안 올라갑니다.
네.
화학이 그런 성질이 있어요. 왜? 처음부터 계속 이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이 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다닐 때 화학이 싫었던 이유가 뭐냐? 제가 볼 때는 기초가 제대로 안 다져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기초를 갖다 재미있게 안 배워서 그런다.
네.
왜 그런 현상이 생기고 왜 그렇게 구분을 했고 왜 그렇게 조합이 되는가를 정확하게 설명을 안 들어서. 그러면 지금 이렇게 재밌게 해주는데 여기서마저 이빨 빠지듯이 수업을 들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죠. 어느 세월에 하겠어요? 혼자 공부해서 깨우친다? 그러려면 차라리 고시 공부를 하세요. 7쪽을 만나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쓰는 원칙은 있습니다. 자, 원자단은 통째로 써라. 원자단은 어떻게 써라고?
통째로
통째로 표기하라. 원자단이라고 하는 것은 통째로 표기를 해주라. 꼭 원자단은 통째로 표기하라. 그리고 원자단은 막 글자가 여러 개 써졌어도 이거 자체가 그냥 하나다라고 생각해야 돼. 원자 하나다. 알았죠?
네.
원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고 웬만하면 무기화합물의 순서는 여기서 무기화합물이라는 것은 탄소, 수소, 화합물 이외에, 알겠죠?
네.
탄소, 수소로 결합된 이외에 무기물의 화합물은 생명체가 아닌 데서 이런 성분들, 여러분들 저 몸에서 막 질소 만들어냅니까? 아니죠.
네.
예, 몸에서 나트륨 막 만들어냅니까? 아니죠. 예, 이런 것은 사람 몸에서, 간에서, 식물 이파리에서 만들어내는 성분이 아닌 것, 이런 것은 생명이 없는 곳에 존재한다. 없을 무자예요. 기운 기자. 알겠죠? 생명의 기운이 없는 곳에 존재한다. 무기물이라고 해요. 무기화합물의 순서는 꼭 원칙이 있는데 앞에는 표기할 때 약, 뒤에는 뭘로? 센, 이렇게 표기를 해요.
음.
근데 명칭을 읽을 때는 거꾸로 읽어요. 알겠죠? 명칭을 읽을 때는 이름은 센, 그리고 위에다가 화, 그 다음에 약, 이렇게 표시를 한다. 그리고 가운데 소자가 들어있다거나 기자가 들어있다거나 이런 것은 제하고.
네.
알겠죠?
네.
뭐 산소 그러면 그런 거 빼고, 소 빼고, 뭔 끼 그러면 끼 빼고, 이름 빼고. 알겠죠?
네.
그래서 센, 화, 약 이렇게 읽는다. 거꾸로. 써줄 때는 약, 센 이렇게 써준다. 자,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 이게 플러스 1이죠.
네.
플러스 1이면 플러스면 센 거예요, 약한 거예요? 플러스로 돼 있다. 약한 거예요. 왜 플러스가 약해요? 남는데 전자를 털렸다는 표시죠.
네. 네.
몇 개 털렸다?
하나.
한 개를 털렸다. 전자 한 개 털렸기 때문에 핵 속에 있는 양성자가 하나가 짝이 없는 상태다.
네.
전자를 뺏겨버렸다는 표시예요. 플러스 1이라는 것이. 남아 돌아간다는 표시가 아닙니다.
예.
알겠죠?
네.
전자가 오히려 나갔기 때문에 양성자 하나가 짝이 없다. 이 양성자 하나가 짝이 없다. 짝 없는 것을 표시해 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약하니까 암모늄을 앞에다 써주는 게 원칙이다. 알겠죠?
네.
이해하셨어요?
예.
돼요, 안 돼요?
예.
그리고 7쪽을 뒤에다 쓰는 거예요. 자, 암모늄 쓰고 나서 암모늄이 플러스 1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 다음에 7쪽을 써주는 거죠. 7쪽은 다 마이너스 1이 되기 쉬워요.
마이너스 1. 네.
이미 7개 채워져 있으니까 전자 하나만 뺏어오면은 팔각형이 채워지니까. 아시겠죠?
예.
전자 하나를 뺏어왔다는 소리예요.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모자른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음.
그럼 이제 암모늄 써봐요. NH4 7쪽 불, 염, 브 이런 거 등등 있겠죠.
영.
그래요, 안 그래요?
네.
그래서 NH4 이렇게 쓰는 거예요. NH4Cl, NH4Br
음.
읽습니다. 거꾸로 읽어주죠?
네.
어떻게 읽는다고? 불, 화, 나트륨, 암모늄.
불화 나투.
누가 나트륨이라고? 아이고 깜짝이야. 암모늄.
음.
나로 하여금 헷갈리게 만드네. 염화, 암모늄.
암모니아.
브롬화 암모늄 이렇게 읽어요.
예.
그러면은 7쪽만 마이너스 1이냐? 아니에요. 방금 배웠던 OH도 마이너스 1이더라. 나도 마이너스 1 곱살이 낄 수가 있죠?
예.
예, 역시 7쪽은 아니지만 마이너스 1도 써먹을 수가 있어요.
음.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NH4 OH 이렇게 쓰면은 된다.
OH.
읽을 때는 역시 거꾸로 이렇게 읽죠.
수산.
수산기인데 끼 빼고 화 암모늄 이렇게 읽었죠.
네.
이해되십니까?
네.
참 읽기 쉽죠?
네.
여러분 벌써 분자의 세계에 도달한 겁니다. 필기해보세요.